가, 같이 나가요. 거의. 거의 같이 나가요.
왜요?
그럼 뭐 집에서 뭐 해요? 얘가. 그치?
우린 새뚜라고요. 새뚜, 새뚜.
차 안에서도 애정행각.
아우, 더워. 땀이 줄줄.
이래저래 차 안 열기가 후끈후끈할 무렵
깔리 친구, 저기. 깔리야. 깔리 친구.
내 친구요? 어디, 어디, 어디?
깔리 친구예요.
바로 요 녀석.
어? 깔리 닮았네?
<laughs>
잠깐 인사해?
읍내 사는 깔리의 유일한 친구래요.
그래서 한 번씩 밑에 내려오면 인사해요. 가서.
아, 깔리가 은근히 발이 높네. 친구야, 잘 지냈니?
어, 근데 넌 뭔 카메라를 달고 왔니? 어우, 나 메이크업도 안 했는데.
아, 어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야, 포즈 좀 잡아봐, 포즈 좀. 어? 잡아, 잡아.
아, 성가셔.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나 잘 나와?
근데 친구라더니 둘이 별 관심이 없네요.
<laughs> 진경 씨한테 할 때처럼 반가워하고 애정을 표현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꼭 들러서 인사를 시키는 이유가 있답니다.
음.
내가 할 수 있는 거하고 같은 종끼리 하는 거하고 또 좀 다른 게 있을 것 같아서.
개들만의 대화가 끝나자 진경 씨 잊지 않고 간식을 줍니다. 엉, 맛있어. 깔리 너 자주 좀 와라. 엉, 엉.
깔리 친구.
친구랑 안부를 나눴으니 다시 갈 길 가야죠.
가자, 우리 깔리. 안녕. 안녕. 잘 있어.
네, 안녕. 살병하세요. 저 멀리 안 나가요.
방금 전에 읍내라더니 또 이동을 하네요.
진경 씨가 가려는 식당은 조금 외진 곳에 있거든요. 읍내에서 십오 분쯤 더 달려가면 식당이 나옵니다. 이 근처에서는 유일하게 깔리도 데려갈 수 있는 식당이라서 자주 찾는 곳이죠.
아, 그러니까 깔리 때문에 이제 굳이 먼 길을 달려오신 거군요.
안녕하세요.
빨리.
식당 사장님이 먼저 깔리를 반깁니다. 그리곤 배부터 채워주죠.
빨리 밥 주네.
이건 빨리 봐.
아유, 좋겠다.
올 때마다 진경 씨에게 식사 주문 받기도 전에 깔리에게 먼저 사료와 간식을 챙겨주신대요.
얼마나 좋아. 지나가는 사람 한 명이 다 간식 하나씩 챙겨줘, 물 떠다 줘, 사료도 줘. 야, 근데 왜 오늘은 고기를 안 먹고 사료만 먹냐? 손대지 마. 알았어, 알았어.
오래 본 사이라 깔리의 예전 모습도 기억하신다네요.
지금 그래도 그나마 곁을 주는 거예요. 그전에는 엄청 짖고 근처도 못 오겠었거든요. 경계도 되게 심했고, 근데 여기 이제 한두 번 이제 계속 작가님하고 같이 오다 보니까 그다음부터 곁을 조금씩 주더라고.
깔리의 사연을 듣고 녀석에게 조금씩 다가갔대요. 이젠 사장님이 주는 간식은 넙죽넙죽 잘 받아 먹죠.
엄청 얌전하게 먹네.
진경 씨 주변에는 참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고구마도 먹었지.
고맙습니다.
다래기 좀 드릴까요?
네.
진경 씨가 주문한 음식은 여름 별미 냉면.
잘 먹겠습니다.
어우, 시원하겠다, 진짜. 어우.
산골에 살다 보니 냉면 한 그릇도 귀하다는 진경 씨.
배가 많이 들어있어서 좋아요.
도시에 살 때야 이보다 더한 것도 쉽게 먹었지만 진경 씨는 지금이 더 편하답니다.
뭐 버터라도 사려면 꼭 읍내에 나가야 된달지, 가끔 묵국이라도 좀 끓여 먹으려면 고기가 있었으면 할 때 고기를 사는 것들이 어려웠었어요. 도시에서 물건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래서 풍요롭고 좋은 점도 있지만, 어, 이곳의 단순함 같은 것이, 어, 좋은 점도 있어요.
처음 귀촌을 한 건 스물네 살 때. 서울 토박이가 도시의 편리함을 버리고 시골로 향한 건 무엇보다 화가였기 때문이었답니다.
적은 돈으로 작업장을 구하려고 도시에서 그러면 지하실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림은 그렇게 답답한 데서 그리면 그림이 암울해요. 답답하고.
자연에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작품도 진경 씨가 보는 세상을 닮아 밝고 화사합니다.
그러게요. 정말 색채감이 예쁘네요.
그렇죠? 외식을 마치고 돌아온 그날 오후. 이제부턴 진경 씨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깔리는 어쩌고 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요?
화가라고 했잖아요. 작업을 하실 거래요.
오.
오늘 재료는 물감이 아닌 붓과 먹물.
먹물이요? 오늘 작품은 뭐 수묵화 그런 건가 본데?
화가라고 그림만 그리지는 않습니다.
네.
진경 씨는 오래전부터 그림 대신 손글씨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업도 하고 있다는데요. 바로 이 글씨체입니다.
아, 일종의 캘리그래피 그런 거군요. 글씨체가 둥글둥글하니 되게 좀 정겨운데요.
시장 안에서 리아커나 아니면 좌판 같은 데서 박스 껍데기 같은 데 매직 같은 걸로 다섯 개 이천 원 뭐 이런 거 <laughs> 적어 놓잖아요. 저는 그게 참 좋더라고요.
멋부리지 않은 투박함에서 힌트를 얻어 지금의 서체를 만들었답니다. 이진경체라고 이름도 붙였죠. 이천이 년에는 서울의 유명한 복합문화공간 전시에 아트 디렉터로 참여하면서 글씨체를 알렸습니다. 이후 민요나 항일운동 노래에 가사를 적어 보존하는 일에도 참여했다네요.
저도 저 인사동 갔다가 저 글씨 본 것 같아요. 진경 씨 되게 진짜 멋진 분이시네요.
어느덧 밤이 깊었습니다. 진경 씨도 긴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 이 녀석과 함께 말이죠.
깔리? 어? 그렇지. 맛있어.
잠들기 전 반드시 해야 할 게 있답니다.
해야 할 일이 더 남아있다고요? 뭘 또 쓰시네?
바로 일기 쓰기.
요새는 저 손글씨로 일기 쓰는 사람 별로 없는데 이것도 쓰려고 하면 은근 좀 귀찮잖아요, 그죠?
그래도 하루도 빼놓지 않는 일과래요.
아,
일기 써요, 매일. 스물한 일곱? 여섯? 일곱 살부터 썼어요. 일기를 쓰지 않으면 세수 안 하고 잔 거보다 훨씬 더 안 좋아요. 이 안 닦고 세수 안 하고 잔 것보다 여러 배 안 좋아요. 그걸 안 하면.
매일 밤 한 글자 한 글자 꾹꾹 눌러 써내려가며 하루를 기록하는 일. 깔리를 만나기 전부터 해온 일이지만 녀석을 만난 후로는 일기 내용이 깔리로 도배가 됐습니다.
여기 써놨어요. 깔리. 이게 처음 왔을 때 쓴 거예요. 칠월 십팔일이니까 깔리 온 다음 날이네요.
깔리에 관한 첫 기록이 너무 짧아서 그마저도 아쉽다는데요.
전시 준비가 한창일 때여서 제가
아이, 괜찮아요. <laughs>
삼 일 됐을 때 개똥 냄새가 집안에 돈다. 같이 산다는 건 어려운 일이다.
깔리는 내가 자지 않으면 자지 않고 있다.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하겠다. 깔리와 같이 살고 반년이 지났다. 뭘 하고 살았는지 일 년이 기억나지 않는다. 우린 얼마나 같이 살 수 있을까? 둥글고 선한 눈, 기다리는 몸.
앞으로 더 많이 써내려갈 순간순간이 벌써 기대된다는 진경 씨. 그 안에 늘 깔리가 있겠죠.